네, 구조방정식에서 자유도, 요 자유도가 우리가 이제 df라고 표시를 하죠. 자, 그래가지고 degree of freedom이라고 하죠. 어쨌든 이제 이게 자유도인데 또 그러니까 또 이 df를 또 뭐 duty free shop이라고, 예? 이렇게 면세점이죠, 그거는. 자, duty free shop이 아니고 degree of freedom입니다. 자유도. 뭔가를 자유스럽게 해주는 거죠. 뭔가를 자유스럽게 해주는 뭐 그런 기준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이 자유도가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는 어떻게 알고 있냐면 샘플 수 n-1이 자유도다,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시죠. 자, 이게 왜 자유도가 n-1이냐에 대한 어떤 수학적인 이 과정에 대해서는 저도 그 유튜브 채널에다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왜 n-1이 될 수밖에 없는지를 설명해 놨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 df가 구조방정식 모형으로 가게 되면 n-1이 아니다라는 거죠. 자, 구조방정식에서 말하는 자유도라는 거는 어떤 개념이냐면 이런 개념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조방정식은 여러 1차 방정식들이 모여서 하나의 모형을 이루고 있는 연립방정식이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이 연립방정식이 해를 가져야 되는데 이렇게 세 가지의 경우로 나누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해가 없다. 그건 이제 과소 추정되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해가 하나다. 과소 추정은 이제 해가 없다라는 말이고, 해가 하나 나왔다. 이게 이제 뭡니까? 이게 포화라는 거죠. 포화. 그 다음에 해가 많이 나왔다. 여러 개 나왔다 라고 하면 과대 추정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하나 이상 나온 요 상태를 우리가 이제 이 모델이 적정하게 식별되었다. 식별, 식자입니다. 이게 식자. 식별되었다. 다시 말해서 해를 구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사실상 이제 이게 df로 표시를 하자면 과소 추정된 거는 df가 이게 음수가 나온 경우예요. 음수.
그 다음에 포화 추정된 경우에는 df가 0이 나온 경우고, 과대 추정된 경우는 df가 양수가 나온 경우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양수가 나왔을 때 우리는 기본적으로 구조방정식에서 이렇게 분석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분석 진행을 할 수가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 df라는 것들은 결국 해와 관련되어 있다라는 거죠. 연립방정식의 해와 관련되어 있다. 샘플과 관련되어 있는 게 아니고 해와 관련이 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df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 df가 음수인지 0인지 양수인지, 그리고 df 값이 얼마다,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요거를 우리가 그냥 굉장히 간단한 산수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df를 한번 구해 보시고 모형을, 구조방정식 모형을 그리셔가지고 이 df를 한번 구해가지고 df가 양수가 나오는지 요거를 한번 아주 간단한 산수로 한번, 이거는 뭐 암기로도 할 수 있어요. 암산으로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아, 이 구조방정식은 df가 양수로 나오겠네. 그럼 해가 많다는 소리니까 이 많은 해 중에서 가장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는 가장 높은 확률을 구할 수가 있겠네. 자, 확률이 다른 말로 우도. 자, 가장 높은, 자, 뭡니까? 최대. 자, 그래서 이거 두 개를 합쳐서 최대 우도법. 자, 그리고 최대 맥시멈이죠. 맥시멈. 그 다음에 우도, likelihood. 자, 그래서 요 ML이죠. ML, ML. 아, 이렇게 해서 구조방정식 모형을 최대 우도법이라고도 하고 ML이라고도 하는구나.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딱 이 느낌이 오셔야 돼요. 결국 이제 ML은 표본 크기에 민감하다. 그래서 이제 표본 크기가 구조방정식이 시뮬레이션 결과 뭐 200에서 한 400개 정도, 요때가 가장 계산이 잘 된다. 그거는 이제 이 구조방정식 모형의 추정법이 ML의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ML이 또 등간 척도 같은 요런 척도에 가장 적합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정규성을 가지고, 그래서 구조방정식을 최대 우도법 ML, 아, 이게 표본 크기하고 관련이 있구나. 등간 척도가 또 정규성을 또 좋아라 하니까 자, 그래서 정규성하고 관련이 있구나. 이렇게 자꾸 이렇게 꼬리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막 연결이 되는 거죠. 아, 그게 DF하고 연결이 돼 있구나. 아, DF가 결국에는 해의 문제구나. 샘플 수의 문제가 아니구나. 샘플 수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샘플 수가 막 좋다고 크다고 막 좋은 문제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우리가 암산으로 구조방정식의 df를, 자유도를 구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독립변수가 있고 매개변수가 있고 종속변수가 있다. 자, 그런데 우리 지금 좀 간단하게 생각합시다. 측정 변수가 이제 두 개씩 있다. 좀 간단하게 봅시다. 자, 두 개씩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측정 오차가 이렇게 있겠죠. 측정 오차가 이렇게 있을 것이고, 자, 그 다음 화살표는 이제 반영지표니까 네모로 날아가겠죠. 자, 그 다음에 화살표가 이쪽으로 영향을 미친다, 미친다, 미친다. 그리고 저 독립변수 하나 더 합시다. 자, x1, x2, x2 해가지고 요것도 두 개다. 자, 해가지고 자, 요렇게 한 다음에 니도 미치고, 니도 미치고, 자, 그 다음에 요거 둘이는 자, 상관관계가 요렇게 설정이 되겠죠. 그리고 얘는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잔차가 이렇게 붙어 있을 겁니다. 자, 이게 이제 구조방정식 모델이죠. 자, 요 구조방정식 모델에 이 구조방정식 모델이 과연 해를 가질까? 해를 많이 가질까? 자, 많이 가진다면 여기서 가장 높은 확률의 해를 내가 구하는 것인데 이걸 구할 수 있을까? 가장 높은 최대 확률 우도, 자, maximum likelihood ML, 자, 표본 크기, 자, 뭐 등간척도 같은 거, 정규성이 잘 먹힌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특징들이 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게 df가 양수가 나와야 좋다. 양수가 나와야 계산이 된다는 거죠. 그럼 이 df를 빨리 암산으로 한번 계산해 보자 이거죠. 자, 빨리 암산으로 계산하려면, 자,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그냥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모의 공분산 행렬 개수. 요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냥 이 네모, 자, 네모가 지금 우리 몇 개입니까? 자, 요걸로 제가 체크를 해볼게요. 자, 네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죠. 그러면 자, 8 곱하기 여기다가 하나 더해. 그럼 9가 되죠. 자, 나누기 2. 자, 요게 공분산 행렬 개수예요. 자, 그럼 얼마 나옵니까? 8, 9, 72. 72 나누기 2 하면 얼마 나옵니까?
이 암산이 안 되나? 72 나누기 2 하면 2, 3은 6, 12, 2, 6, 12, 36이 나오죠. 자, 36이다. 자, 여기서 빼자. 뭘 빼? 모든 동그라미 수. 자, 동그라미 개수. 자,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자, 동그라미 개수가 14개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AMOS 같은 프로그램에서 이 모형을 그리게 되면 아마도 여기에 1, 1, 5차의 화살표는 다 1이 찍혀 있을 것이고, 자, 1, 1, 1, 1, 1이 찍혀 있을 것이고, 반영 지표 중에서는 이제 제일 첫 번째 게 1로 찍혀 있을 겁니다. 1로. 자, 그렇기 때문에 이 1로 찍혀 있는 게 고정모수죠. 이렇게 1로 찍혀 있는 게 고정모수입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찍히지 않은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이 이제 자유모수죠. 자유모수. 자유모수. 그러니까 자유모수의 개수. 자, 빼기 자유모수. 자유모수 몇 개입니까? 자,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리고 요것도 10. 이렇게 되겠죠. 자유모수 개수가 10개. 자, 이렇게 해서 쭉 빼보면 몇 개 됩니까? 이게 24니까 36 빼기 24는 12가 되겠죠. 다시 말해서 df는 12다. 이렇게 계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암산으로도 될 수가 있죠. 아, 그러면 이 모형은 계산이 돌아가겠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가 있죠. 그럼 이제 최대 우도법으로 ML로 이렇게 하면 되겠네. 내 표본이 어느 정도 되지? 내가 이 정규성을 좀 가지고 있나 변수들이, 이런 거 이제 계산하면서 여러분들이 내 구조방정식 모델이 계산이 돌아갈 수 있는 모델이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요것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떤 것도 생각을 한번 해보냐면, 자, 요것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만약에 계산 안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겠습니까? 자, 요렇게 독립변수, 자, 매개변수, 자, 종속변수 이렇게 짠, 짠, 짠 있는데, 이게 이 반영지표가, 아니요, 화살표 이쪽으로 날아가죠. 네모로 날아가죠. 자, 요렇게 있는데, 이 전부 다 단일 지표란 말이죠. 단일 지표, 단일 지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자, 여기 잔차, 잔차 이렇게 이거 계산 돌아갈까요? 자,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아마 1로 고정되어 있을 겁니다. 요거 1로 고정되어 있을 거고, 1로 고정되어 있고, 고정되어 있고, 고정되어 있고, 요거 고정되어 있고, 고정되어 있고, 고정되어 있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네모 개수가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세 개. 자, 네모 개수. 자, 세 개죠. 그러면 3 곱하기 4 나누기 2는 얼마입니까? 12 나누기 2니까 6이 되겠죠. 자, 여기에서 동그라미 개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동그라미 개수 8개. 자, 이거 빼야 되겠죠. 여기 벌써 마이너스가 나오죠.
자, 벌써 음수가 나옵니다. 자, 그러죠. 그럼 자유의 모수가 하나, 둘, 세 개, 또 세 개를 빼야지. 자, 이렇게 되면 벌써 이게 벌써 음수가 나오지 않습니까? 음수가. 자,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df가 마이너스가 나온다. 이것은 해가 없다. 해가 없다. 다시 말해서 계산 안 된다. 이런 모형 세우지 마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구조방정식 모형에서의 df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단순한 모형을 구조방정식으로 설정을 한다라고 하면 눈으로 빨리 암산으로 타타탁 계산해 가지고 이거 df가 음수인데 아니면 df가 0인데 이렇게 되면 해가 안 좋은데, 다시 말해서 가장 높은 확률 최대 우도를 할 수 없는데, 이렇게 바로 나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구조방정식 모형에서의 df 어떤 의미이며 여러분들이 빨리 눈으로 df를 계산하고 여러분들이 정말 풀 수 있는 계산이 되는 구조방정식 모델을 설정하는데, 이제 모형 설정하는데 여러분들이 감을 잡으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실력을 키워 나가시기 바랍니다.